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기계가 사람을 대신하면서 많은 직업군의 일들이 사라질 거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늘어나는 직업은 없을까요? 세계 경제 포럼이 내놓은 에이아이 영향력 보고서를 보면 농기계 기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직업 일 위로 꼽혔습니다. 식량 안보와 기후 문제로 농업에 대한 중요성은 커지지만 에이아이가 소규모 농장의 작업을 대체할 수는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대형 트럭 운전수와 기계 수리공도 성장 직업으로 예상됐습니다. 반면 세무와 예산 직종은 사라질 가능성이 높았고요. 최근 선진국에서 이른바 블루칼라로 불리는 육체노동 직업군의 임금이 화이트칼라 사무직을 앞지른 것도 이와 무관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동시장 또한 세계적 흐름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에 직업교육 재설계 등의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군 시외버스터미널 경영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습니다. 주간 경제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이슈 오늘에서는 북부 노인복지타운 건립을 추진 중인 순천시 입장 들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광양 노인복지관에서 진행하고 있는 웰다잉 인식교육 현장 다녀왔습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전남 도당위원장인 여수갑 지역구 주철현 의원을 호남 몫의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임명했습니다. 우주항공청이 고흥발사체 특화지구 내 발사체 기술사업화센터를 구축 운영할 기관을 유치하기 위한 공모에 나섭니다. 그간 노후화로 인해 무용지물이란 지적을 받아온 여수 남면 금오도와 삼산면 손죽도의 응급환자 긴급 이송을 위한 헬기 착륙장이 신설됐습니다. 고흥의 대표 국가유산인 분청사기를 소재로 한 국가유산 미디어아트 고흥 분청사기 요지가 내일 분청문화박물관과 분청사적공원에서 개막합니다.
경제를 알면 돈이 보인다. 주간경제 브리핑.
지역 경제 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경제 뉴스 브리핑입니다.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지역의 경우 인구 감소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거점 도시 터미널이 승객 급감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방의 거점 역할을 했던 시군 지역의 터미널 경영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전남도에 따르면은 도내 마흔여덟 개 버스터미널 이용객을 봤더니 어, 이천십팔 년도 천십오만 명에서 어, 코로나가 확산된 이천이십 년에 오백육십팔 명으로 절반 정도 줄었고요. 작년에도 오백십사만 명으로 계속 하락세입니다. 아, 마흔여덟 개 도내 터미널 가운데 대다수인 마흔두 곳이 지금 민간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또 그 준공된 지 사십 년이 넘은 노후 터미널도 전체의 사십 퍼센트인 열아홉 곳으로 집계가 됐고 실제로 일곱 개가 폐업 신고를 했습니다.
네,
아, 이용객 대부분이 고령층인데다가 지금 나라에서도 지금 고령운전으로 인한 사고 예방을 위해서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라고 재촉을 하고 있는데 정작 이동권을 보장해야 되는 터미널은 폐쇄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방 인구가 감소하는 상황에서 노선 폐지나 통폐합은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지금 시내버스 회사에는 무료 버스나 백 원 버스 적자분을 보조를 해주고 있는데 시외버스 업계도 어, 이런 그 보조금이랄지 아니면 터미널 인수 후에 위탁 운영 등을 통한 지자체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까지 이용객이 급감한 원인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운수업계 말을 종합을 해보면요, 어, 말씀드린 대로 인구 감소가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합니다. 서울, 경기, 충남 일부를 제외한 전국이 인구 감소를 겪는데 호남이 좀 더 심각하다는 것이고요. 승객이 줄다 보니까 유동인구가 감소해서 터미널 상권도, 상권도 침체되는 악순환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둘째는 코로나 기간에 자가용이 늘면서 어, 고속버스 이용객 수가 지금 탄력적으로 회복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고요. 셋째는 이 편리해진 철도 교통망으로 어, 정시 도착이 보장되는 케이티엑스 열차로 승객을 빼앗기는 것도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터미널 이용객이 줄, 줄다 보니까 리모델링 등 시설 재투자를 하고 싶어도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이 민간 소유, 소유이고요. 또 이러다 보니까 비용 분담 비율을 놓고 갈등 중인 곳이 많이 있었습니다.
정부 아, 터미널 환생을 위해서 음식점이나 카페 외에도 물류 창고나 대형 마트, 골프 연습장도 앞으로는 허용하고 지방세 감면도 추진하고 있지만은 이 고령층이 대부분인 농어촌 특성상 이것을 활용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고 또 국제적 관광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지정한 게 관광특구인데 이 관광특구가 지금 유명무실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남 지역에 지금 관광특구가 구례와 목포 관광특구 두 곳이 있고요. 도내 서른다섯 곳이 지정 관광지로 돼 있습니다. 목포 구례가 관광특구인지 모를 정도로 인지도가 낮고 또 지역경제 활성화나 관광산업 발전 등의 유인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정인데요. 어, 먼저 지정된 구례특구는 지난해 외국인 관광객이 사천여 명이라고 집계를 했고요. 이마저도 어, 삼 년 전 대비 삼분의 일로 급감을 했습니다.
네.
지리산 온천랜드는 방문객이 없어가지고 지금 무기한 휴업 상태로 방치돼 있고요. 목포 관광특구도 뭐 유달산이나 북항 위주로 어, 나중에 지정이 됐는데 외국인 관광객도 삼만여 명이라고 집계를 했는데 이것도 역시 답보 상태고요. 또 타 지역 사례를 보면은 경남의 부곡 하와이 온천 등도 특구지만은 사업을 접을 정도로 어, 여기뿐만이 아니고 다른 지역도 실효성이 떨어진다 이런 지적인데요. 어, 숙박업소를 보강해서 외국인 방문을 유도하고 단체 손님 확보 방안 등 민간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겠고요. 어, 한편 그 관광특구로 지정이 되면 관광진흥개발기금 융자와 보조금 등이 지원이 되고 오 개 광고물과 일부 건축물 건축 제한 완화 특례가 적용이 됩니다.
네, 이 한국은행 광주 전남본부가 지역 주요 제조업 생산 지도를 발간했는데 전남 지역 같은 경우 보면은 석유정제와 화학 그리고 철강, 조선업 이게 지금 주축 산업으로 조사됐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은행 광주전남본부가 광주전남 주요 제조업 생산 지도를 발간을 했는데요. 광주는 자동차와 반도체고요. 전남은 석유화학과 철강조선 등 육 대 분야를 분석을 했는데 지역 제조업 생태계 이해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경제정책 수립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지역별로 제조업 생산 비중을 봤더니 전남은 스물두 개 시군 중에서 석유화학 산단이 밀집된 여수가 사십일 퍼센트로 비중이 가장 높았고요. 또 제철 산업이 있는 광양이 십육 퍼센트, 삼호중공업 조선소가 있는 영암군이 삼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전남의 사 대 주력 산업의 업종 내 위치는 어느 정도나 됐나요?
네, 업종별로 보면은요, 지에스칼텍스가 있는 석유 정제업이 전국 비중 이십팔 퍼센트로 울산 사십구 퍼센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비중이 높았습니다. 또 석유화학 산업은 이 납타와 천연가스, 석탄 등을 원료로 해서 기초 유분과 중간 원료 등을 제조하는 산업인데요. 전국 비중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인 울산에 이어서 여수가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비슷한 규모로 일, 이위를 비중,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전남의 철강산업 비중도 십오 퍼센트로 경상북도 이십이 점 사 퍼센트에 이어서 두 번째로 비중이 높은 지역이었고요. 조선소 산업도 경우 영암군이 있는데 경남이 사십이 퍼센트, 울산이 삼십사 퍼센트, 전남이 십오 퍼센트로 세 번째로 조선소 집적소가 되겠습니다. 조선업은 단일 시장이라는 특성 그리고 진입 장벽이 높다는 점이 특징이 있고요. 해운업과 함께 초창기 순환 주기를 겪는 산업으로 다시, 다시 최근에 호황기를 맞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경제 박대성 기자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순천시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준공을 목표로 북부 노인복지타운 건립을 추진하고 있지만 지역 요양시설연합회의 반대 목소리가 큽니다. 어제 연합회 측에 이어서 오늘은 순천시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순천시 노인복지과 정미 과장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 이 사업을 좀 먼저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예, 우리 시는 팔월 현재 노인 인구가 오만 이천삼백삼십 명입니다. 전체 인구 대비 노인 인구 비율이 십팔 점 구 퍼센트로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에 대비해서 노인복지관 일동과 치매 노인을 돌보는 노인 요양시설 일동을 건립하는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르신 관련 두 건물을 연계하여 건립하다 보니까 북부 노인복지타운이라는 이름으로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사업이 필요한 이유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순천의 노인 인구가 굉장히 많고 이 증가 추세에 있기 때문이겠죠.
네.
아,
또한 그 보건복지부는 이십일 년 치매 국가 책임제를 선포하였습니다. 우리 시는 올해 칠월 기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 치매 진단을 받은 어르신은 약 사천백 명 정도 됩니다.
전라남도에서도 치매 환자 수 상위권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부담이 커지고 사회적인 문제가 되어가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민간기관에만 맡길 수 없는 일이기에 노인복지 미래를 대비하기 우리 시에서 직접 노인복지관과 노인요양시설을 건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민들의 필요성에 대한 요구, 설문조사를 하셨다고요?
예. 세계 노인복지관에 이용하신 어르신들 대상으로 어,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예.
총 구백사십구 명이 응답하였습니다. 노인복지관 건립에 관해서는 찬성이 구십구 퍼센트였고요. 노인요양시설에 대해서는 찬성이 구십일 퍼센트의 높은 비율을 보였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노인공립, 노인복지시설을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계시고 대사, 대다수 시민들께서도 응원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그런데 이제 지역 요양시설 연합회에서는 반대를 하고 있는데 순천 시내 지금 요양시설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어, 요양시설은 이십사 년 팔월 기준 현재 서른네 개소가 있습니다. 현재 입소 정원은 천이백이십팔 명이며 입소자는 천사십사 명입니다. 약 팔십오 퍼센트의 입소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간에서 주장하시는 공급률 백삼십 퍼센트는 장기요양 등급 일, 이 등급을 받으시는 분들만을 적용한 내용이고요. 삼에서 오 등급 대상자 중에서도 치매가 있거나 하는 등의 이유로 시설 이용 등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시설에 입소해 있거나 입소를 희망하고 있는 장기요양시설 이용 등급을 받은 분은 이천육백여 명 되는데요. 시설 등급 판정자, 판정자 대비 입소 정원의 관점으로 보면 노인 요양시설의 공급률은 사십칠 퍼센트 정도로 절반도 못 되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어제 이제 저희가 요양시설 연합회장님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음, 복지타운이 들어서게 되면은 민간시설의 경영난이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구하기 어려운 요양보호사를 더 구하기가 어려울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요.
네, 민간 요양시설을 운영하고 계시는 원장님들 입장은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아, 새로운 공립시설이 들어서면 아마 자신들의 시설에서 입소자들이 빠져나갈 것이라는 우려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등급 판정을 받고 입소를 희망하는 분들이 현재 시설 입소 정원보다 훨씬 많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현재 가정에서 어렵게 생활하시는 분들이 상황에 따라서는 시설에 입소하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 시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에서는 어찌됐건 입소를 희망하는 분들 그 규모 자체가 지금 현재 요양시설로는 감당하기 좀 버거울 정도로 인원이 많기 때문에 대비를 해야 된다. 지금 이 말씀을 하신 건데 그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민간 시설 같은 경우 경영난을 겪고 있다는 건 그럼 어떻게 설명이 좀 되나요?
네네.
어, 현재 삼십사 개소 중에 이십 개소는 전부 만실이고요.
예.
열네 개소 정도가 지금 한 두세 명이 부족한 거에서부터 한 이십 명 부족한 분들까지 그 시설이 있습니다.
예.
그 시설들에 이제 지금 어, 어르신들이 저희에게는 많은 음, 문의가 있으세요. 거기를 들어가 보시겠다고.
아.
근데 본인들이 이제 선택권이 있기 때문에 그 만실을 못 채우는 경우들에서는 지금 어, 어렵다라는 내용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근데 어제 얘기를 좀 들어보면은 이 요양시설이 어, 뭐라고 해야 되죠? 뭐 제살깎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 경쟁들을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그 시설에 계신 분들을, 그러니까, 어, 경영난을 겪고 있는 곳에서 이제 빼가는 뭐 그런 상황들, 그러니까, 어, 민간 요양시설끼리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요양시설 설립 저, 절차를 신고제가 아닌 이 총량제로 해가지고 일종의 그 규정, 규제를 좀 하자, 뭐 이런 제안도 좀 하시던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제가 삼십사 개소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네.
현재 정원이 천이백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어, 바로 요양시설 총량제를 진행하는 거는 어, 좀 고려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장기요양기관이 지금 어, 노인 요양시설만 있는 게 아니라 주야간보호센터 또 재가복지센터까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양시설, 노인 주야간센터 등 시설 유형별로 어, 수요와 공급을 철저하게 따져봐야 되고요. 또 우리 시의 여러 가지 상황과 데이터들, 제반 여건을 고려해서 총량제 문제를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적극적으로 총량제 문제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주되게 얘기하는 게 이 요양보호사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많은데 이분들이 어, 이 요양시설에 나와서 일을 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다. 그 이유는 이 처우 자체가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하시던 분들조차도 그만두고 조금 처우가 좀 나온, 나온 것으로 옮겨가는 그런 일들도 지금 비일비재하다 하면서 이 요양보호사들의 처우 개선 이 부분을 또 얘기를 하시던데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거 음, 어르신 아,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 문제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 노인요양원 재원 자체가 장기요양보험 급여로 충당이 되어집니다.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를 받아서 시설을 운영하게 되는데요. 요양보호사 인건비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따라서 요양보호사에 대한 처우 개선은 국가적으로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로 보여지고요.
예.
두 번째는 시설별로 인건비가 다릅니다. 지침은 수익금의 일정 비율을 요양보호사 인건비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그 이상은 시설비율 저량이라서 좀 더 조건이 좋은 곳으로 요양보호사가 옮겨가는 현상이 생깁니다.
음.
근데 그 밖의 인력난에 대해서는 어차피 이게 지금 쓰리디 업종 중에 하나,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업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순천시에서도 요양보호사의 인력풀을 확보한다든가 요양보호사 교육을 한다든가 수당 지원 등에 대한 처우 개선에 따른 요구사항 등은 시설 관계자들하고 지속적으로 협의해서 추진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재원의 성격상 일단 국가적 차원에서 해결이 가장 우선돼야 된다 이런 입장이신 거고, 일단, 어, 종사자들 그리고 시설 쪽 분들하고 얘기를 계속해서 좀, 어, 개선 방안들은 좀 찾아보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그리고 지금 연합회 쪽에서 어제 인터뷰에서는 말씀을 하지는 않으셨는데, 어, 그 요구사항 같은 요구사항에 보면은 복지타운 대신 단기 보호시설을 확충하자 이런 요구들도 좀 있는 것 같던데요.
어, 그 내용은 그 노인 요양시설이 이제 저희가 장기 요양 구십이 명하고 단기 보호 이십 명에 백십이 명의 구조로 지어지는데요.
네.
그 장기 요양을 하지 말고 단기 보호로 전체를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요구사항이었습니다.
아.
근데 단기 보호시설은 돌봄을 수행하는 가족이나 지인이 잠시 어르신을 돌보는 것이 어려질 때, 예를 들면 여행을 간다거나 상을 당했다거나 하실 때 단기로 이용하게 되는 서비스입니다.
예, 예.
이 사업은 입소자가 없어도 근무 인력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인건비가 계속 지출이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장기요양보험 시설은 어르신이 입소를 해 있어야만 요양급여금이 나오고 그 급여금으로 지금 운영하는 그런 구조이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런 일, 이유 때문에 민간에서는 어, 그런 구조로 수행하기 어려운 상황이시죠.
음.
그래서 공립요양시설에서 단기보호를 하겠다고 한 것이고요.
예.
공립일지라도 수익이 없는 구조면 어, 시설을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기요양을 운영해서 그 수익을 받은 금액으로 단기보호를 시행하겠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아.
그래서 단기보호를 전체로 다 운영하는 거는 어렵다는 말씀을 저희가 설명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이 돌봄이라는 부분들, 특히 이제 그 노인분들에 대한 요양과 관련된 이런 부-, 부분은 어, 공공하고 민간이 적절하게 좀 조화를 이루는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런 점 때문에라도 지금, 어, 연합회 측하고 좀 더 이렇게 대화를 좀 많이 하실, 많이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네.
공공은, 공공은 민간이 쉽게 하기 어려운 부분을 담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드린 단기 보호나 뭐 치매 전담 같은 영역은 공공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즘 시설 원장님들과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시설 관계자의 목소리를 잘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순천시 노인복지과 정미 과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광양 노인복지관에서 웰다잉 인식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필연이지만 그런 죽음에 관해 이야기하는 건 어쩐지 좀 금기시되는 분위기인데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 웰빙이라는 단어가 등장하면서 한창 웰빙 열풍이 좀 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노년기의 삶을 의미 있게 마무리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늘면서 웰빙을 지나 웰다잉의 시대가 왔는데요. 웰다잉은 삶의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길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을 스스로 잘 준비하자는 겁니다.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 년 노인 실태조사를 보면 이 죽음 준비에 대한 그런 실태조사가 있습니다. 결과를 보면 수의를 준비한다는 비율이 삼십칠 점 팔 퍼센트, 묘지 준비 이십사 퍼센트, 상조회 가입 십칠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이렇게 장례 자체를 준비하는 비율은 상대적으로 높지만 죽음 준비를 교-, 죽음 준비 교육을 수강한다는 비율은 이 점 칠 퍼센트로 매우 낮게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 죽음에 대한 마음의 준비는 막상 부족하다는 건데요.
그렇군요.
예, 광양시 노인복지관이 지난달 십사일부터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를 주제로 웰다잉 인식을 위한 자아통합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벌써 사 년째 추진하고 있는 사업이라는데요. 그 교육 현장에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네요.
네, 프로그램은 자아통합 교육과 웰다잉 인식교육으로 나눠서 진행이 되는데요. 자아통합 교육은 지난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되돌아볼 수 있도록 돕는 교육입니다. 자신의 삶을 좋은 삶이었다, 감사한 삶이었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인식해야 죽음 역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네,
자아통합 교육과 동시에 진행되는 웰다잉 인식교육은 이 죽음이란 무엇인지 죽음에 대해 여러 관점으로 바라보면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좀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교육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기획한 광양노인복지관 임양숙 담당자는 처음엔 노인 우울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었다는데요. 그러면서 웰다잉 교육의 필요성을 느껴서 이번 사업을 추진하게 됐다고 합니다. 광양노인복지관 임양숙 담당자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제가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입회 상담 이런 거를 하는데 특히 자녀에 대한 상실, 그다음에 그 본인 삶에 대한 상실, 또 가끔 가다 배우자하고 사이가 좋으신 분들은 배우자 상실에 대해서 그 마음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를 모르시더라고요. 그 마음이 어떻게 도와주고 싶은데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복지관 안에 그 사업비로는 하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근데 이제 그 시기에 공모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십칠 년도 공모 사업에 다른 복지관에서는 잘 하지 않는 이렇게 그 마음에 관련된 노년 심리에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으로 공모를 하게 되고 공모 당선이 돼서 사업비가 내려와서 시작하게 됐어요.
이 교육을 수강하고 있는 어르신분들과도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죽음을 받아들이고 삶을 잘 마무리하기 위한 그런 교육을 듣는다고 하면 좀 오히려 삶이 더 허무해지고 마음이 더 우울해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직접 어르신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 교육을 들으면서 오히려 삶이 더 즐거워지고 삶의 활력이 생겼다는데요. 문종한 박전숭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나이가 이제 자꾸 늙어가다 보니까 생활 이 패턴이 좀 바뀌는 게 이제 이렇게 막 앉아 있고 싶고 눕고 싶고 있고 그럼 이제 테레비 보고 싶고 이런 게 자통합이라든가 웰다잉 교육을 통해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매일매일 맞이해 가지고 시간을 활용을 하는 게죠. 뭐 저 헬스장에도 간다. 그런 채 뭐 저 도서관에다 헬스장 도서관을 매일 가거든요. 제가 도서관에도 매일 가서 책을 보고 여러 가지 책을 보고 이게 다 웰다잉을 위해서 하거든요.
아직 젊었다고 일만 하다가 시골에서 남편을 잃고 항상 그 슬픔만 일로 치유를 했어요. 부지런히 일하고 잠 잘 자고 잘 먹고 다만 앞에 간 남편만 항상 그리워서 <laughs> 좀 슬펐지. 근데 와서 보고 많이 배우고 백 세, 백 세 더 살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와서 배우고 느꼈으니까 좋은 말씀 배웠고 더 좋은 생각으로 봉사도 하고 싶고.
이 교육생 중에는 아흔두 살의 어르신도 계셨는데요. 이 교육을 듣고 배운 내용을 꼼꼼히 수첩에 기록해놨다가 가끔씩 들여다보곤 한다고 합니다. 고령의 나이에도 마지막 날까지 배운다는 마음으로 살고 싶다는 그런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김용희 씨의 말 들어보시죠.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죽, 죽는 일이 <laughs> 제일 문제잖아요. 그런데 삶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제일 마음에 와닿았어요. 요즘은 백 세 시대니까 내가 몇 살까지 살지 모르잖아요. 이제 구십이 넘었지만 앞으로 십 년을 더 살지 오 년을 더 살지 그러는데 무료히 생활하는 것보다 이렇게 나와서 교육받으면서 모든 걸 깨달으니까 너무 좋았고요. 앞으로도 내일 죽더라도 오늘까지 배운다는 마음으로 살려고 합니다.
예, 나이가 들며 사라지는 것들을 바라보다 보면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사회가 함께 고민하고 또 관련된 교육과 자조모임 지원 등의 정책들도 뒷받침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